안녕하세요. 오늘도 오토바이를 타러 아침에 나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두카티 천백 스포츠 프로 제 겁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인데 하얏트 호텔로 다녀올 겁니다. 하얏트 호텔에서 운동하고 사우나도 하고 오즈모 액션 프로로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죠? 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아침에 지금 팔 도라고 합니다. 어제까지는 이십 도였는데 아, 날씨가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 속에 살고 있느라고 참 고생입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감기 걸렸어요, 지금 막. 자, 이제 시동을 걸고, 자, 두카티 스포츠 프로입니다. 천백 씨씨고요. 자, 여기 에스피 모델에 제, 어, 핸드폰 뒤에다가 요 커넥터, 케이스를 커넥터에 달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려서 끼면 돼요. 짜잔. 길을 알아서 내비는 안 쓸 거고요. 그냥 충전 용도입니다. 자, 자, 시동 걸게요. 자, 잘 나오고 있죠? 네, 사이드 미러를 이렇게 확인해 봅니다. 잘 나오는지. 자, 이제 출발할게요. 조심히 운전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이 최고예요. 자, 여기. 아이고, 아침에 일찍 나오니까 좋네요. 날씨가 많이 춥다 그래서 안에 껴입고 나왔는데 아직은 덥습니다, 주차장은. 이게 헬멧을 쓰고 얘기를 하면은 볼이 씹혀요. 참 그래서 제 헬멧만 이런 건지 딴 것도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볼이 꽉 낀다는 거는 헬멧이 잘 맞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말할 때 좀 발음이 씹히는 것 같아요. 좀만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혼자 중얼거리면서 이렇게 오토바이 타니까 이게 처음이거든요, 제가. 참 이상하네요. 제가 요 오즈모 액션 포를 사고 나서 지금 처음 찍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릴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어, 처음 찍는 거라서 좀 제가 말도 좀 느리고 버벅거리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저는 앞으로 컴퓨터를 맥미니를 살 예정입니다. 그래서 파이널 컷이라든지 이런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편집을 할 예정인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맥미니 포 바이 원에 엠포 칩을 탑재해서 나온다고 하는데 아주 작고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케이 모니터 뭐 살지 모르겠어요. 아우, 여러분 춥습니다. 날씨가 확 변했어요. 이거 오토바이 이거 봉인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거. 아, 그래도 참 아침에 이렇게 오토바이 일요일날 아침에 타고 나오면 차도 없고 너무 좋죠. 자, 아저씨한테 문 열어달라고 하고 싶은데 열어주시겠죠? 안녕하세요. 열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끔 이제 배달하는 오토바이인 줄 알고 안 열어줄 때가 있는데 공손하게 인사하면 열어주십니다. 아, 차도 없고 좋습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자, 안전하게 출발하겠습니다. 우후! 간다! 야, 좋습니다. 아이고, 신호 걸렸네요. 신호 잘 지켜줘야죠. 제 차는 요게 클래식 바이크긴 한데 약간, 약간, 약간 스포츠 네오 클래식 느낌 나요. 어, 완전 클래식 느낌, 뭐 트라이엄프나 할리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약간 요 현대미가 가미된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아, 갈게요. 좌회전. 자, 기울여, 기울여주고. 아우, 잘 나가죠. 아우, 춥습니다. 아우, 겨울 되니까 춥네. 열선 그립을 켜보, 켜볼까요? 제가 요거 두카티 처음에, 제가 두카티에서 오토바이 구매하지 않았어요. 저는 프로 이탈리아라고 광진구에 있는 곳인데, 거기 두 분이 사장님입니다. 한 명은 원래 두카티에서 영업 담당하시던 분, 제일 잘 파, 잘 파시던, 셨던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명은 제일 정비를 잘 했던 분. 그렇게 두 명이 하-, 합-, 합심해서 나오셔가지고 프로 이탈리아라는 업체를 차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두카티 판매도 하시고 정비도 하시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프로모션도 좀 받아서 구매를 했었는데, 음, 뭐 아무튼 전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뭐 천 킬로미터 점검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어, 그쪽 가서 이제 받으면 됩니다. 아, 천 킬로미터 점검은 두카티 공식 가서 무상으로 받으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정비 받을 일이 있으면 음, 그 프로 이탈리아 가서 정비 받으면 되니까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뭐 두카티가 직접 정비 받으면 잘 해주겠지만 거기 가면 뭐 워낙 대기도 길고 그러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안 해봐서 아직 모르겠네요. 아, 열선 그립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열선 그립을 여기 어떻게, 아이고, 파란불 됐다. 잠깐 갈게요. 이게 주행하랴 말하랴 이게 정신이 없네요, 이게. 자, 반포대교로 건너고 있습니다. 제 루트입니다. 아이고, 오토바이 제가 바이크 사고 어, 이렇게 낮은 온도에 처음 나와봤는데 춥네요. 아, 저는 여름에 샀거든요, 바이크를. 저 처음 여름에 사는 날 쫄아가지고 완전히 풀 장착에 다이네즈 메쉬 자켓 완전 풀 장착해가지고 가지러 갔습니다. 그래서 아, 육수를 엄청 뺐어요. 완전 헬멧, 헬멧이 다 젖었습니다. 내피가 다 젖었고, 앞에 뭐 그 디아벨 끄시는 어떤 거기 정비하러 와주신 어떤 아주 착한 형님이 어, 저를 convoy 해주시고 앞에서 호조, 호송해 주시고, 제 친구, 제 친구가 저를 꼬셔서 제가 오토바이를 샀습니다. 할리 타는 제 친구가 저를 뒤에서 보호해주고 이렇게 해서 세 명이 같이 이렇게 줄줄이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오토바이 바이크 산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 한번 제가 웃궁을 했습니다. 그거 외에는 아직은, 어, 아주 조심조심 다니고 있기 때문에 사고 난 적은 없습니다. 나서도 안 될 거고요. 조심해서 타야죠, 항상. 제가 바이크 조심해서 타려기 위해서 바이크 라이딩 그 스쿨도 다녔어요. 저 어디야? 지비한이라는 곳인데요. 경기도 광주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광주 거기 소재하는 데 가서 하루 여덟 시간씩 두 번 갔다 왔어요. 그래서 뭐 코너링, 뭐 기본적인 뭐 오토바이 끌바하기 뭐 등등 여러 가지 다 그냥 기본적인 모든 걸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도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제가 이십 대 때는 야마하 비위즈 백이십오를 탄 적이 있어요. 그게 아무튼 단기통인데 아주 빠따감이 있던 좋은 애였습니다. 걔를 타고 한 일 년 동안 서울 시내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거 타고 제가 처분을 하고 공부를 더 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십, 십, 이십 년이죠. 거의 이십 년 만에 지금 바이크를 새로 산 겁니다.
아저씨가 다 됐죠. 살 때 이제 저는 쇼카 같은 거 사면 좀 나이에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네오 클래식 바이크 쪽으로 처음에 트라이엄프를 알아봤었고, 본네빌 백이십을 계약서를 썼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종서형 면허를, 어, 따려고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떨어질 줄 몰랐어요. 저는 뭐 한두 번 붙으면 되겠, 한두 번 떨어지면 되겠지 좀 방심했었습니다. 처음에 이종서형 면허 딸 때, 첫 해, 일 회차 할 때, 아니, 굴절을 그냥 붙은 거예요, 제가. 나도 모르게. 그리고 가다가 직신, 직전, 직진 코스에서 떨어졌어요. 보통 그럴 일이 잘 없죠. 그러니까 약간 전 쉽게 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본네빌 백이십 계약하고, 어, <clears throat> 다섯 번 연속 떨어졌습니다. <laughs> 정말 인생의 쓴맛을 제가 그, 그날, 그때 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try 할 때 떨어졌을 때 너무 짜증나서 취소했어요. 계약금도 돌려주시더라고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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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민망했어요. 그때 감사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다섯 번째 결국 우여곡절 끝에 붙긴 했는데, 아, 그때 제가 취-, 그 계약, 계약을 취소했으니까 또 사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딴 거 뭐 있을까 찾아보다가 두카티 스크램블러 천백 프로 딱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저는 좀 덩치가 작습니다. 제가 한 백칠십이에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할리 타기엔 좀 크고 비엠더블유 알 십팔 이런 것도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좀 적당한 제 발 착지성을 고려하는 오토바이를 찾고 있었는데, 어, 두카티 천백 프로 스크램블러 딱 사이즈 좋더라고요. 시트고도 한 팔백십 정도 되나? 그리고 저는, 어, 그래도 오버리터급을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스크램블러 일반 모델들은 팔백 씨씨인데 얘는 오, 오버리터급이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프로 이탈리아 전화해서 실물 보지도 않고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면허 붙은 다음에 그냥 인수하러 간 거예요. 우리나라 면허 취득하신 분 알잖아요, 이종서형. 그 뭐 기역자, S자, 직진 코스, 그리고 뭐 장애물 그런 것들 다 일 단 놓고 그냥 달려요. 악셀 당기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주행하는 법도 아예 모르잖아요. 그냥 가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근데 프로 이탈리아 그 사장님께서 거기 시내에서 잠깐 어떻게 운전하는지 알려주셨어요. 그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됐죠.
저 몰고 와서 천천히 운전하면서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아, 이 경리단길에 올라가는 길이 여기 엄청 언덕길인데 앞에 이제 버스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망했죠. 아침에 쭉 못 올라갑니다. 이게 쓰, 쓰는 거 계속 섰다 갔다 섰다 갔다 가야 돼요. 기회가 있으면 제가 추월을 할게요. 아, 손이 시렵네요. 이게 몇 도야 지금. 그죠? 요게 계기판에서 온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T예요. 구 도라고 나오죠. 두 번 했으니까 잠깐 추월하겠습니다. 아, 열선을 돌아올 땐 열선을 켜야겠다. 처음 출고할 땐 제가 열선 옵션을 안 했어요. 근데 어, 두카티에서 프로모션 하더라고요. 사십 퍼센트 세일하길래 열선을 구매했고, 아, 맞다. 두카티 공식 서비스 센터는 공임이 엄청나게 비싸대요. 그래서 제가 구-, 파츠만 구매해서 프로 이탈리아 들고 가서 제가 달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가방을 사이드백을 하나 부착하기로 했는데 그때 같이 부착해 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까? 열선 여기 보시면 여기 써, 여기 여기 열선을 부착하게 되면은 열선거리 부착하면 여기 그립이 그립 메뉴가 활성화가 됩니다. 원래는 없었어요. 요거를 켜주는 거죠. 이제 어떻게 켜? 할 줄을 몰라요, 제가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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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누르면 켜질까? 켜질까요? 아, 됐다. 로우, 로우, 오케이. 로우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한겨울은 아니니까. 손이 시려요. 자, 그럼 경리단길에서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단풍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하얏트 호텔 도착했고요. 여기 저는 회원이기 때문에 정문으로 안 가요. 요 뒷문으로 가는 게 여기 꿀팁입니다. 뒷문으로 들어가서 제이제이 마오, 제이제이 그 클럽 아시죠? 거기 쪽에 주차하는 게 꿀팁이에요. 거기에 대놓고 들어가야지 그 저희 헬스장하고 수영장, 아이스링크, 테니스장 금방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노란색. 낙엽 보세요. 조심해야 되는데 슬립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조심조심. 브레이크 잡지 말고 조심조심 들어갑니다. 아, 여기 참 하얏트 호텔은 경치가 너무 예뻐요. 이게 팔각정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보시죠. 여기 뒷길입니다. 여기. 아, 아침에 지금 공기 좋고 미세먼지 없고 단풍 보입니까? 서울에 이만한 호텔이 없어요. 뭐 새로 생긴 반얀트리 같은 데 좀 좋죠. 근데 여기는 이제 고풍스러운 맛이 있죠. 저기 제이제이 마호가니 보이시죠? 요즘 여기 공사 중에 있어요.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손 시려라. 춥네요. 오늘 진짜 추워요. 뒷길입니다, 여기가. 어, 롤스로이스 엑스 세븐, 롤스로이스 멋있습니다. 뭐하러 오셨을까? 나처럼 운동하러 왔나? 여기 제이제이 쪽에 딱 주차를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주차했고요. 시동 끕니다. 아이고, 보이시나요? 제 천백 스포츠 프로 아주 예쁩니다. 디자인이. 제가 봤을 때 이뻐요. 앞에 올린즈 서스펜션, 어, 뒤에도 올린즈. 보이시죠? 올린즈, 올린즈. 여기도 올린즈 서스펜션, 올린즈. 그리고 브렘보 브레이크. 제동력 아주 좋아요. 예쁘죠? 아주 예뻐요. 그래서 제가 요 스크램블러 두카티입니다. 그리고 프로 이탈리아에서 샀더니 요 스티커를 붙여주셨어요. 쌍방향 머플러고요. 순정인데 소리가 좋아요. 아우, 뒤태가 아주 예뻐요. 자, 저는 이제 운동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